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장애인식 개선 보다로 활동 중인 박승리입니다. 현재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반딧불이업이라는 장애인 직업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장애인식 개선 강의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전동화 키트로 다닐 수 있게 도와주신 현대차 관계자 여러분들과 한국장애인단체 총연맹의 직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전동화 키트를 받는 여러분들도 보다 더 넓은 세상을 다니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한국에서 만나요.